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또 아름다운 한 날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심장이 여전히 뛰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의 한 날을 오늘 또 살면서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하나님을 다윗처럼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22년 3월 16일 수요일 사무엘상 4장에서 6장의 말씀을 본문으로 오늘 꿀송이보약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남부 아프리카 남아공과 레소토의 국경타운 픽스버그에 있습니다. 사실 마다가스카르에 우리 동역자가 있고 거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오미크론 이 코로나가 심각하고 비행편이 그 하늘길이 막혔어요. 외국인들을 잘 못 들어오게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쪽 남아공과 레소토 또 남부 아프리카의 목회자들을 돌아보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양복이 이게 한국에서 만든 양복이 아니고요. 이게 이제 이 나라에서 우리 아프리카 흑인 목사님이 자기가 이제 양복 기술이 있어서 이걸 만들어서 저를 줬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늘 이 그린 자켓을 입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우리 카프카 신학교 목사님들에게 내가 여러분들을 지금 10년, 20년 겪어보지만 어떤 목사님들은 기도나 설교는 잘하는데 너무 물질적인 면에서 신실하지 못하고, 어떤 분들은 너무 말씀과 기도가 약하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해도 변화가 안 되니까 나도 힘들다. 항상 도움받기만 원하고 뭔가 자립하려고. 옛날에 한국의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힘들고 어렵게 개척하시고 시골교회 하시더라도 하든지 스스로 한번 일어서 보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여러분들은 너무 그런 정신적인 마인드세트가 너무 남한테 의존하는 것이 너무 강하다.
어떻게 기회만 있으면 외국 선교사님한테 가서 도움 받을까, 그런 생각만 하지, 어떻게 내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자립자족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한다고 제가 뭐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내가 참 존경하는 한국 신실한 목사님들 같이 훌륭한 우리 아프리카 목사님을 만나면 내가 입고 있는 이 그린 자켓을 함께 또 만들어서 입혀주겠다. 나는 그린 자켓 입은 아프리카 목사님 한 120명만 앞으로 한 10년, 20년 후까지 된다면 원이 없겠다. 그 그린 자켓을 입은 참 신실한 믿을 만한 아프리카 목사님들과 함께 아프리카 부흥을, 선교를 함께 이끌고 싶다. 이런 소망을 제가 우리 아프리카 목사님들에게 늘 도전하는 게 이 그린 자켓입니다. 지금은 저 혼자 입고 있어요. 줄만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단께. 워머 30년 가까이 여기서 일했지만 이 사람은 이것은 좀 괜찮은데 저것이 시원찮하고, 저 사람은 저건 좀 괜찮은데 이게 시원찮하고, 뭔가 신뢰할 만한 함께 진짜 특수부대원으로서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참 희생하면서 싸울 만한 그런 귀한 아프리카 목사님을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늘 참 훈련을 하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절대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예를 들면 여러분, 이런 식물을 제가, 이것은 바질인데, 바질이라고 하는 허브 종류의 박하처럼 좋은 향기가 나는 아주 이런 꽃인데요. 이것을 제가 이렇게 잘라서, 가지를 잘라서 모래에다가 꼽아놓고 뿌리가 돋기를 이렇게 기다립니다. 그런 꺾꽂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장미 같은 거 보세요. 꺾꽂이를 해놨어요, 한 달 전에. 근데 새야 막 순이 돋고 잎이 막 새로 나서, 와, 이거 이제 뿌리 났구나, 살아났구나 싶어서 탁 뽑아보면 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 내에 있는 어떤 생명의 에너지가 조금 새 잎을 나게 했지 실제로 뿌리가 난 게 아니에요. 예. 그런 경우가, 속은 경우가 엄청 많은 거예요. 아니, 잎이 이렇게 잘 무성해서 아이고 뿌리 났겠지 하고 뽑아보면 뿌리가 없다니까요. 그런 꽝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게 이 아프리카 성도들이고 아프리카 목회자들.
한데 열심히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충성하는, 다음 주에 가보면 안 보여. 이렇게 교인들이 다 빠져버렸어요. 다 어디 갔다냐? 아, 오늘 정치적인 일이 있다고 다 거기 몰려갔다. 참 이들의 뿌리를, 신앙의 깊은 뿌리를 발견하기까지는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쉽지가. 참 좋은 신자 만나기가 너무너무 아프리카는 힘드네요. 참말로. 그런 거 보면 우리 한국 성도들은 물론 애쭉쟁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섞여 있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제가 경험하기에는 한국 성도들 가운데는 참 신실하고 존경스러운 은혜스러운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따 진짜 아프리카는 힘드네요. 언젠가 같은 그린 자켓을 입고 저랑 같이 제가 신뢰할 만한, 정말 믿을 만한 이런 아프리카 동역자들이 많이 생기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또 계속 선교지에 야전군 사령관으로 <laughs> 열심히 싸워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4장에서 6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실 그 사무엘상 2장에서 어떤 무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그 제사장 엘리 집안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무서운 예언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무엘상 3장에서 사무엘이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그 엘리 집안에 대한 말씀이 심판의 말씀이었거든요. 이와 같은 엘리 집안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이제 사무엘상 4장 이후로 그대로 실현되는, 현실화되는, 실제로 일어나는 그런 이제 스토리가 전개되는 것이죠. 사무엘상 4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사무엘이 민족의 지도자로 부상할 무렵 지중해 연안 해변 평야지대에 거주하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고 블레셋은 아벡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선제 공격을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 군사 4,000명이 전사를 했어요. 아, 이건 엄청난 큰 패배죠. 전쟁에서 패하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탄식을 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참 웃기는 장면이에요. 자기들의 죄악, 이스라엘의 그 대제사장으로부터 제사장들과 그들의 우상 숭배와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죄악에 그들의 패배의 원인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엉뚱하게 하나님 앞에 패배했을 때 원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탓을 돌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죄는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늘 함께 계셔야 되고 언제나 전쟁을 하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들이 이기는 것이 당연하다, 이런 생각이 뼛속 깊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실 때 맞는 생각이지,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승리가 보장됩니까? 그래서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뜻을 묻지를 않았어요. 하나님, 왜 우리가 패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이 왜 패했습니까? 이걸 물어본 것이 아니라 전쟁의 패배의 원인을 방법론에서 찾은 거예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그러냐. 그러면서 생각해낸 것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세 시대처럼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와서 있으면 그 언약궤가 신통한 힘을 발휘해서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아주 희한한 아이디어를 생각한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자꾸 신앙에서 이탈하고 엉뚱한 것에 집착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간하지 못하다 보면 점점 점점 말씀에서 멀어지면서 이상하게 딴 데로 흘러갑니다. 생각이 딴 데로 흘러가요. 이번에 한국의 대통령 선거 후에도 어떤 교회 집사님들, 성도님들, 장로님들, 목사님들 보니까 막 페이스북에 할렐루야 아멘 막 해놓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사랑하셔서 이런 결과를 주셨다고 그냥 난리 법석을 쳐요. 참 사무엘상 4장 읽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어떻게 압니까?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후보고 우리나라에 복이 되는 후보라는 것을 여러분과 내가 인간이 어떻게 아냔 말이요. 내가 지지하는 후보를 하나님이 당선되게 하셨다면 겸손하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래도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올바로 인도해 달라고 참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마땅할 것인데, 마치 뭔 일이나 확 잘 되고 그냥 우리나라에 큰 축복이나 일어난 것처럼 환호성을 지르는 것, 저는 이게 참 철없는 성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불신자들이야 어떻게 하든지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내 생각, 내 이 생각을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왜 이런 결과를 주셨을까?
그리고 이 당선된 후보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가 회개하고 모든 무속이나 신천지 이단이나 이런 또 불공정한 뭐 검찰의 힘을 검찰 공화국이 되게 하거나 이런 모든 불공정한 것을 버리고 정말 많은 그를 지지하지 않은 사람들까지도 아, 역시 우리 생각하고 다르네, 참 감사하다, 그런 감사가 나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지, 마치 뭔 일이 다 된 것처럼 함부로 환호성을 지르고 좋아하다가 나중에 어떤 일을 당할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냐 이 말이죠. 앞에도 수없이 많은 대통령들 뽑아봤잖아요. 그 실망한 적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꾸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가지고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언약궤가 전쟁터에 없어서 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맞죠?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하시지 않고 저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지 않으니까 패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언약궤를 가져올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런 모습이 승리를 가져올 수 있지, 엉뚱하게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져와서 부적처럼 쓴다, 이런 이상한 신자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제가 이렇게 무명의 선교사가 참 절절하게 가슴 아프게 이야기하는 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엉뚱하게 정치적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지 사람의 생각인지 분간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언약궤가 주술처럼 쓰이면 안 돼요. 부적처럼 쓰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언약을 실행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지 언약궤 자체가 무슨 힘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부적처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성경을 딱 이렇게 품에 안고 있으면 모든 귀신이 떠나갈 것이다. 뭘 그런데요? 천주교 신앙인들처럼 무슨 십자가 성호를 이렇게 막 기리면은 귀신이 나간대요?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무당들이 귀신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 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독교는 말씀, 이 말씀의 종교예요. 말씀의 생명에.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그런 삶이 중요한 것이지 성경 자체를 부적처럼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참 교회 안에도요, 잘 열심히 믿는 것 같아도 면밀하게 따져보면 미신같이 믿는 사람들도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성경 오늘 본문 사무엘상 4장부터 6장까지 읽으면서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 그래갖고 이제 언약궤가 가져왔는데, 와, 언약궤 와서 좋다고 이제 일이 잘 될 것처럼 막 인제 됐다고 환호성을 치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아, 그건 저그들 생각이지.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달라요. 근데 인간들이 자기 생각으로 이제는 됐다 하고 생각하고 이제는 승리할 거라고 생각하고 환호성을 치고 난리를 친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막상 결과가 어땠습니까? 예. 3만여 명의 이스라엘 군사가 사망을 당해요. 완전 대패를 당해버렸어요. 참패를 당해버렸어요. 그리고 그 언약궤를 블레셋에서 뺏겨버렸어요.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아주 할 말이 없어요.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난 정말 싫어요. 예? 여러분 좀 명심합시다. 우리 좀 신앙의 수준을 높입시다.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부적처럼 쓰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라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대로 말씀을 끌어다가 하나님 이렇게 성경에 써져 있으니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가지고 말씀을 내 소원을 이루는 수단으로 쓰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해 주실 수도 있고 안 해 주실 수도 있어요. 왜? 하나님이 뜻대로 주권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것이지, 내가 그렇게 말씀을 끌어다가 쓴다고 해서 다 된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처럼 그 자세를 가져야 돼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늘 그런 자세가 가장 하나님 앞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완벽한 자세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가장 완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소망하지만 내 생각, 내 기도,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경륜에 우리의 신앙에 초점을 맞추는 그게 참 훌륭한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소식이 이제 엘리 제사장한테 들리니까 자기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주동을 해가지고 언약궤 가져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엘리 제사장이 언약궤가 전쟁터에 있으니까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어요. 근데 이스라엘이 대패하고 언약궤를 적군에게 뺏겨버렸다는 이런 기가 막힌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의 충격을 받았겠어요. 지금 엘리 제사장이 의자에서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다 그러니까 뭔 의자에서 떨어져 사람이 목이 부러져 죽을 수 있는가? 제가 앉아있는 이 의자가 아니고요. 여러분, 옛날에 대제사장이 그 당시에는 왕이나 마찬가지 이스라엘 총지도자인데 굉장히 왕이 앉는 의자처럼 높고 화려하고 높은 의자에 앉았답니다. 그러니까 주석가들에 따르면 그 높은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나이 많은 이 비대한 이 영감이 너무 충격적인 소식을 들으니까 자기 아들 둘이 죽은 것도 충격인데 더 충격인 것은 언약궤를 뺏겨버렸다는 것을 생각할 때 총 그 언약의 책임을 맡고 있는 대제사장이 생각할 때 너무 앞이 캄캄해요. 눈앞이 캄캄해지고 거의 절도할 정도로 심한 충격을 받아놓으니까 의자에서 떨어져 가지고 아무 대책 없이 절도해가지고 떨어져 보니까 목안비가 부러져서 죽어버렸다는 거죠. 너무 처참하게 죽어버려요. 자기 며느리가 그 당시에 또 출산하다가 자기 남편 전사했다는 소식 들으면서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 이름을 이가봇이다. 그 며느리도 출산으로 죽고 아기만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나버렸다. 진짜 엘리 제사장과 홉니와 비느하스 이런 제사장들이 있던 그 시대, 이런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진리의 횃불을 올바로 들고 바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한, 깨어있지 못한 이 영적인 지도자들, 그 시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언약에, 우리의 영광이 뭡니까? 우리의 심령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야지. 하나님이 나를 멀리 내가 하나님께서 떠나 있는데 아무리 내가 세상에 힘써봤자 내가 힘쓰는 그 일들이 수포로 돌아가고 열매를 맺기가 힘든 거죠.
근데 여러분, 사무엘상 5장 4절을 저는 밑줄 동글배기를 사정없이 쳐놨는데 <laughs> 너무 이 말씀이 은혜스러워요. 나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laughs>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뺏어다가 이게 무슨 신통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대단하게 중요하고 있는 보물과 같은 존재다 이래가지고 그것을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 신전에다가 갖다가 다곤 신전에다가 언약궤를 놔뒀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막에 있어야 되는데 지성소에 있어야 되는데 이방의 우상 신전에 가 있다는 게 저도 너무 그 장면이 가슴 아파요. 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하나님도 얼마나 마음 아프시고. 근데 희한한 것은 <laughs> 그 이방의 그 다곤 신상이 밤새 일어나 다음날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언약궤 앞에서 싹 깨져버려갖고 엎드려져서 손발이 막 다 깨져버렸고 몸뚱이만 남아있고 완전 엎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laughs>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의 어떤 이방 신들하고 비교할 수 없는 참된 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역력히 보여주는 것이죠. 주 예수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의 구주로 우리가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실 때 내 속에 있는 모든 우상들이 다 부서져 나가는 줄 믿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이 전파되는 곳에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도망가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사무엘상 4장에서 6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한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엉뚱한 자기중심적인 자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 신앙의 행태를 보면서 주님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교인들이 아버지 성경을 아버지 참 부적처럼 사용을 하고 자기 목적을 위해서 성경을 갖다 붙이는, 성경을 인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